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동화 시월 십팔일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은 정말 최소 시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나기가 너무 바쁘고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오늘 이 시간만큼은 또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께 집중하시고 하나님 뜻을 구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고요. 시간이 더 허락되신다면 사도신경, 찬양, 또 말씀 묵상, 기도 더 넉넉히 하시고요. 또 그리고 그렇게 주와 동행하는 귀한 하루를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네, 혹시 또, 어, 또 이 주동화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혹시 네, 우연하게 또 그동안 신앙생활 쉬었다가 오늘 주동화 하시게 되신 분들이 있다면 네, 구독하시고 매일매일 또 주중에 어, 매일 주님과 동행하시면서요. 또 신앙을 회복하시는 귀한 은혜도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네, 이 시간 우리 기도합니다. 다른 기도 제목들은요 다 뒤로 좀 밀어놓고요. 이 시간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또 이 시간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간절하게 침묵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 시간 두 번 읽을 터인데요. 집중해서 또 은혜를 사모하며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이고요. 우리말 성경으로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렇게 암몬 족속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키자 길르앗의 장로들은 돕 땅으로 입다를 데리러 갔습니다. 그들이 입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암몬 족속과 싸우려는데 당신이 와서 우리 대장이 돼 주십시오. 그러자 입다가 길르앗의 장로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미워해서 내 아버지의 집에서 쫓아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당신들이 어렵게 됐다고 나를 찾아오는 것입니까? 자, 다시 읽겠습니다. 그렇게 암몬 족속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키자 길르앗의 장로들은 돕 땅으로 입다를 데리러 갔습니다. 그들이 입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암몬 족속과 싸우려는데 당신이 와서 우리 대장이 돼 주십시오. 그러자 입다가 길르앗의 장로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미워해서 내 아버지의 집에서 쫓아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당신들이 어렵게 됐다고 나를 찾아오는 겁니까? 자, 말씀을 정리해보면요. 자, 입다는 어, 가문에서 쫓겨났습니다. 그죠? 그런데 암몬과 싸움을 앞두고 입다가 전투를 잘 했던 거 봅니다. 그래서 장로들이 다 찾아옵니다. 그래서 예, 어, 다시 우리의 대장이 되어달라. 어, 다시가 아니죠. 예, 와서 우리의 대장이 되어달라. 예, 그렇게 이야기할 때 입다가 나를 쫓아낼 땐 언제고 지금 어렵다고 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에서요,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또 묵상하기 원하고요. 또, 어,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또 온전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는 귀한 은혜, 말씀의 능력이 누려지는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이 시간 하나님 마음 묵상하면서요, 또 그렇게 살기 원하는데요. 자, 언행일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예, 말과 행동이 일치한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 사람의 말의 진실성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말과 행위가 같을 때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말한 그대로 행할 때 그 말은 진실성이 있고 신뢰할 만하죠. 그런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안타깝게도요, 그러하지 못합니다. 어, 그들이 어제만 해도요, 바로 앞본문만 해도 하나님, 하나님 처분대로 해달라고 막 자기를 구원해달라고 막 기도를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는 바로 찾아오는 것이 입다입니다.
이 순서가 좀 달라진 것 같지 않, 아니, 틀린 것 같지 않습니까? 이건 다르다가 아니라 다른 문제가 아니라 틀린 문제입니다. 자, 하나님께 하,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그랬으면 하나님께 어떻게든 해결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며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겠습니까? 이 전투를 어떻게 해결해야겠습니까? 입다에게 가더라도요, 하나님 지금 우리를 도울 자가 입다 같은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먼저 여쭈어야 하는데 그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막 구하더니 그리고는 지금 급하니까 입다에게 갔죠. 자, 전형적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생각나는 대로 지금 당장 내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다 하는 그 방법을 주저없이 행하는 것이죠. 그게 사람일 수도 있고, 그게 물질일 수도 있고, 그게 뭐 또 명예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인간적인 해결책이 많지 않습니까? 그것을 바로 지금 쫓아서 실행하고 있습니다. 믿음에는 순서가 필요합니다. 믿음엔 그래서 저는 순서가 있다 생각합니다. 믿음의 행동, 우리가 진실한 믿음의 고백을 하고 하나님이 정말 나의 전부다, 하나님 정말 전적으로 내 모든 문제를 맡기오니 하나님께서 처분해 주십시오. 그렇게 고백하는 자들에게 가장 우선은요, 기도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우선순위는 기도라고 하는데, 자, 왜 그렇게 저는 이야기하느냐? 결국 믿음의 가장 우선순위는 하나님이잖아요. 우리가 믿음, 참 믿음 좋다, 그리고 신앙이 좋다 할 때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이잖아요. 그 모습이 가장 잘 드러나는 것이 먼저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고 말씀 보고 그리고 하나님 뜻이 무엇일까 구하는 것, 하나님께 먼저 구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면, 정말 인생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전부입니다. 오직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살겠습니다. 고백하고 살아가신다면 가장 먼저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픕니다. 병원 가는 게 당연하죠. 병원 가지 말라는 게 아니라 기도 먼저 하시고 출발해도 되잖아요. 하나님, 내가 어떤 병이 있는데 하나님 이 병을 어느 병원에서 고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시오. 간절하게 하나님께 구하는 거죠. 좋은 선생님, 좋은 또 선생님의 컨디션을 지켜주셔서 치료가 잘 될 수 있도록 진실하게 정말 하나님께 마음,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면서 그렇게 병원으로 출발하지 않습니다. 어떤 병이 덜컥 걸렸어요. 그러면 막 검색하기가 바빠요. 사람들에게 물어보기가 바빠요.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교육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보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우리 아이를 놓고 기도하기보다 요즘 어떤 교육 방법이 좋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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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더라 열심히 검색하고 열심히 사람들 이야기는 들으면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으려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귀 기울이려고 하지 않아요. 취업도 그렇습니다. 뭐 어떤 미래를 결정할 때도 그렇습니다. 어떤 직업군이 좋더라, 직업군이 좋더라 막 하지만 정보를 열심히 입수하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이야기는 막 귀를 기울이지만, 그리고 사람들이 아 이거 좋더라 하는 그 방법은 열 길 제쳐놓고 그렇게 뛰어가서 그렇게 하지만 정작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고 하나님께 정말 모든 것을 의탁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뭐 세상에 어, 우리가 아프면 병원 가야 되고 좋은 교육 방법이 있으면 그거 해야겠죠. 예, 그리고 뭐 다른 거 좋은 거 있으면 해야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께 먼저 묻고 하나님께 마음을 모으고 그리고 한 발 한 발 내디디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할 때도 매 순간 하나님 이것이 정말 하나님 뜻일까요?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한 발 한 발 걸어 나가시라는 것이죠. 그렇게 또 우리가 가진 것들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또 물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인도해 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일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십니다. 네, 이 시간 말씀을 적용하기 원합니다. 어떻게 살겠습니다. 결단만 하지 마시고 아주 사소하고 작은 행동도 괜찮으니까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것으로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적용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또 기도하시면서 적용하시고요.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나 먼저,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지 마시고, 제가 늘 원을 그립니다. 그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 우리가 속한 공동체, 교회, 회사, 사업체, 또 그리고 우리 이웃들, 그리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나를 위해서, 오늘 말씀 실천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간절히 간절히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내 영상은 끝이 나지만 끝이 난다고 일어나지 마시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